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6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6장 1절로 14절까지 말씀 보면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생명의 삶을 따라가면 8장인데 우리가 에스더 5장까지 보았기 때문에 이번 한 주 동안 한 장씩 해서 에스더 모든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날 에스더 5장의 본문은 3일의 금식 기도를 마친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갔을 때에 왕이 에스더에게 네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묻습니다. 그때의 에스더는 옳다구나 하고 자신의 소원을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지혜를 구함으로 이해할 수 없는 또 한 번의 잔치 자리에 왕과 하만을 초청하게 됩니다. 바로 그날 밤에 하만은 돌아가서 모르드개를 달아 죽일 장대를 25m 높이의 장대를 준비를 하고 바로 그날 밤에 왕은 잠이 오지 않아 역대 일기를 살펴보게 됩니다. 바로 그날 밤 에스더가 성령의 지혜를 구해서 내일 또다시 잔치자리에 나오소서라고 했던 그날 밤, 여러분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시고 성령님의 이끄심에 민감한 저와 여러분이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또 하나는 에스더서 전체를 걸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의 삶을 흔들게 하도록 허락하시는 이유, 우리 삶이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께 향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이 없던 유대인들이 그들의 삶이 통째로 흔들릴 때에 하나님 앞에 울며 회개하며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의 삶이 흔들리는 이유는 하나님께 향하도록 하는 것이다. 두 번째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것이 에스더서의 큰 줄기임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그날 밤에, 그날 밤에 모르드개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가운데 두고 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를 죽일까 이렇게 궁리를 하고, 또 한 사람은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에게 상을 줄까 이렇게 생각하는 장면이 겹치게 됩니다. 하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를 죽일까 궁리하다가 이른 아침 왕의 일이 시작되는 시간에 맞춰서 왕을 찾아 나오게 되고, 왕은 그날 밤에 역대일기를 읽다가 어떻게 하면 모르드개에게 상을 줄까 이렇게 모르드개를 중심으로 두 세력이 부딪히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제 설교 말씀처럼 끌어당기는 그런 시위대와 끌려가지 않도록 붙드는 동료의 손길처럼 그 중간에 있는 모르드개의 모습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그 속에 기록하기를 문을 지키던 왕의 두 내시 빅다나와 데레스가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모르드개가 고발하였다 하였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일에 대하여 무슨 존귀와 관작을 모르드개에게 베풀었느냐 하니 측근 신하들이 대답하되 아무것도 베풀지 아니하였나이다. 5년 전 일입니다. 5년 전 일인데 왕이 깜빡 잊고 있다가 바로 그날 밤 에스더가 성령님의 지혜를 따라 순종하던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역대일기를 읽게 되고 그 역대일기의 부분 가운데에 모반에 대한 사건을 읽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때로는 우리에게 우연처럼 다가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우연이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고백합니다. 제 동생 부부가 2주 전에 독일을 다녀왔는데 독일에서 출국할 때 양성 반응이 나와서 출국을 못할 위기에 놓였습니다. 그래서 PCR 검사를 돈을 주고 신속 PCR 검사를 했는데 음성이 나와서 무사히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거 하나님의 은혜요 일하심이다.
쉽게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기계가 잘못됐나 봐. 검사가 이상한가 봐. 쉽게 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양성이었다가 음성이 나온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백을 그런 방향으로 고백을 인식하고 고백을 드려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연이었나 봐. 우연히 왕이 역대일기를 보다가 우연히 모르드개 이름을 발견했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연처럼 일어나는 그 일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자, 4절 말씀입니다. 왕이 이르되 누가 뜰에 있느냐 하매 마침 하만이 자기가 세운 나무에 모르드개를 달기를 왕께 구하고자 하여 왕궁 바깥뜰에 이른지라. 하만의 열심이 보입니다. 지난밤에 기분 좋게 퇴골하다가 모르드개 때문에 기분이 망쳐버린 이 하만이 자기의 아내 세레스의 말을 듣고 장대를 세운 다음에 다음날 왕의 일이 시작되는 그 날 첫 시간에 자기의 사안을 다루기 위해서 왕이 가장 먼저 자기의 사안을 다루도록 이른 새벽에 왕이 일어나기도 전에 바깥들에 나가서 서성이고 있는 겁니다. 왕이 일하는 시간이 시작이 되면 바로 들어가서 왕께 모르드개의 죽음을 고하기 위해서 하만이 지금 바깥들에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마침 그때 하만이 있던 거죠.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5절 말씀. 측근 신하들이 이르되 아뢰되 하만이 뜰에 섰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들어오게 하라 하니 6절 말씀. 하만이 들어오거늘 여러분 에스더가 그런 고백을 하지요. 안뜰로 들어가려면 왕이 금규를 내밀어야 됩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들어갔을 때 왕이 알죠. 에스더 무슨 청이 있어서 죽음을 무릅쓰고 안뜰로 들어왔느냐라고 했던 것처럼 이 시간에 신하가 바깥들에 대기하고 있다는 것은 무언가 왕에게 보고하거나 구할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왕은 이 하만에게 무슨 일로 왔느냐, 네 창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이 일반적인 겁니다. 그것이 평상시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런데 왕은 무슨 일로 왔느냐, 네 창이 무엇이냐라고 물어야 되는데 전혀 엉뚱하게 왕이 하고 싶은 말을 먼저 해버립니다. 왕이 묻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 이것은요, 왕이 먼저 할 말이 아니에요. 하만이 왕을 이른 아침에 찾아온 조건, 그 이유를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아 그래? 그럼 뭐 내가 허락한다든지 허락하지 않는다든지 한 후에 자 그러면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 순서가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순서가 자칫 바뀌지 않았다면 모르드개는, 유다인은 구원을 받을 수 없죠. 순서를 바꾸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5년 전에 모르드개가 큰 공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자기에게 떨어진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모르드개가 그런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내 인생은 뭡니까? 하나님, 다른 사람들은 조그마한 공을 세워도 잘 나가던데 하나님, 내 인생은 뭡니까? 이런 큰 공을 세워도 왕이 알아주지도 않고 하나님, 나는 출세길로 나는 이 관직에 나아가는 길로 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내 기도를 왜 안 들어주십니까? 라고 낙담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5년 후의 일을 위하여 모르드개의 기도를 저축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지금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것 5년 후에 더 큰 은혜로 열매 맺게 하시기 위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춰야 될 자세는 포기하지 않는 기도, 지속하는 기도인 거죠. 자, 하만이 이야기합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자는 나 외에 누구리요? 7절 말씀. 왕께 아뢰되 왕께서 사람을 존귀하게 하시려면 하만의 머릿속에 막 상상이 되는 거죠. 아, 나를 존귀하게 하려고 하는구나 하면서 힘껏 고무가 되어서 이제 자기가 대접받고 싶은 것을 이야기합니다. 8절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참 괘씸하죠. 자기가 존귀한 자라면 그 앞에서 말을 끄는 자가 그 나라의 2인자인 거죠. 2인자로 하여금 자기의 말을 끌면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라고 선포하면서 온 성을 돌게 하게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10절, 이에 왕이 하만에게 이르되 너는 내 말대로 속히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대골문에 앉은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행하되 무릇 내가 말한 것에서 조금도 빠짐이 없이 하라. 여기 이 말씀을 보면 왕이 모르드개가 대골문에 앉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유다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왕은 왕인 것 같습니다. 허수아비인 줄 알았는데 돌아가는 판을 읽고 있는 겁니다. 아, 대골문에 앉은 모르드개, 유다 사람, 하만이 12월 모의를 잡아서 몰살하려고 하는 유대민족의 그 일원 중 한 사람이라는 것을 왕이 알고 있습니다. 11절 말씀. 하만이 왕복과 말을 가져다가 모르드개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 성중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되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사단을 치욕스럽게 하시고 성도를 존귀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12절 말씀. 여기 모르드개의 탁월함이 나와요. 주님이 가시는 길에 나아오죠. 그리고 모르드개가 어느 날 갑자기 하만이 찾아와서 왕의 버금가는 복장과 말을 태워서 온 성을 돌아다니면서 이 사람은 왕이 존귀한 사람이라고 한껏 높여줍니다. 그러면 저 같으면 기분 좋게 집에 가서 아, 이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구나 라고 할 텐데, 이 모르드개가 그렇게 존귀한 자라고 온 성을 다니며 칭송을 받은 후에 어디로 돌아옵니까? 대골문으로 돌아옵니다. 주님이 지나가시는 자, 그곳에서 앉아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언제까지? 유다민족의 역전이 일어날 때까지. 지속하는 기도, 포기하지 않는 기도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급히 집으로 돌아가서 자기가 당한 모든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에게 말하매 그중 지혜로운 자와 그의 아내 세레스가 이르되, 하만의 아내 세레스가 꽤 영적인 사람이었는 것 같아.
늘 하만은 아내의 조언을 구하고 아내의 조언을 따라 그 나무를 세우기도 하고요. 그런데 오늘 그 중 지혜로운 자와 아내 세레스가 뭐라고 말하느냐면, 모르드개가 과연 유다 사람의 후손이면 당신이 그 앞에서 굴욕을 당하기 시작하였으니 능히 그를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이방인이 이야기. 마치 귀신이 우리 주님을 알아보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왜 벌써 우리를 멸하러 오셨습니까? 라고 떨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의 일이 풀리기 시작하면 그 앞에 대적은 어찌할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해요. 여러분, 이 고백이 믿음의 사람의 고백이 아닌 적대자의 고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유약한 그리스도인이 아니요 하나님의 손이 함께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키시기 시작하면, 우리의 대적을 우리 앞에서 굴욕당하게 하기 시작하시면 능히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 승리를 거머쥘 때까지, 그 승리의 골라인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우리의 기도가 포기하지 않고 지속되는 일관성 있는 정금 같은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14절 말씀. 그러면서 이제 말씀은 또다시 긴박하게 돌아오죠. 머리를 지끈거려서 머리를 싸매고 돌아온 하만에게 왕의 내시들이 후다닥 달려오더니 빨리 에스더가 베푼 잔치 자리로 나아가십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또 일하심, 지치지 않고 일하심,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우리의 성도들과 자녀의 삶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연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우리 삶에 역전케 하시는 은혜가 임할 줄 믿습니다. 조금 형편이 나아졌다고 우쭐하지 않게 하옵시고 여전히 주님이 가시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게 하옵소서. 주여, 오늘이 우리에게도 이 날이 되게 하옵시고 성도들의 삶에, 우리 자녀들의 삶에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의 첫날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시작입니다. 능력과 지혜를 부어주시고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시사 선한 길로 인도하옵소서. 어르신들 영육간에 강건케 하옵시며 우리 자녀들 진로의 문을 열어주시고 만남의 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있어야 할 자리에 여전히 있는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